반갑습니다. 주식 선생입니다. 한화오션 가지고 왔고요. 현재 주가는 영 점 칠일 퍼센트 빠진 십만 오천이백오십 원에 머물러 주고 있습니다. 장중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구만 구천백 원까지 빠졌었지만 다시 한 번 더 뭐예요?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다시 한 번 더 다 말아 올려주는 이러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현재 영상 촬영한 시간은 본장 마감 십 분 전 십오 시 십구 분 오십삼 초를 지나가고 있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한화 종목을 정말로 제대로 심층적으로 전 과정을 함께 분석해드리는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전일 어떤 이슈가 나왔었습니까? 마스가 지원법의 제동권 기재부, 기금 신설 요건 안 맞아, 이러한 이슈가 나오면서 전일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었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 부분은 제가 오늘 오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를 흔들었던 같은 이 서울경제에서 냈던 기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흔들릴 필요 없다. 다음 주 팔월 이십오일 어떤 지금 우리가 일정이 있나요? 한미 정상회담과 이 한화오션이 뭐예요? 투자 경고가 해지된 날짜 두 가지가 겹치는 일정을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번 주 수, 목, 금, 어, 삼 일간밖에 이 주가를 누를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악재성 이슈를 어, 찌라시를 퍼뜨리면서 계속해서 하방으로 누르려고 압박을 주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은 이러한 이슈, 이슈가 나온다고 한다면 뭐예요? 앞으로 이 전고점인 이 전고점 얼마입니까? 십이만 오백 원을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장대 양봉 보여주면서 뭐예요? 신고가 돌파가 강력하게 거래량 실려주면서 가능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다가 뭐예요? 신, 고, 가 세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고요. 남겨주신 분들은 앞으로 빠르게 장대 양봉 나올 거니까 신고가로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장의 흐름과 당일 주가 흐름, 차트 및 기술 분석 정밀 해설, 펀더멘탈 기반 실적 분석 해드릴 거고요. 투자자별 수급 흐름, 심층 분석을 좀 해드릴 거고, 핵심 이슈, 리스크 변수 정리, re-rating 요인과 모멘텀 좀 말씀드릴 거고요. 전략별 대응 시나리오 정확하게 좀 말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이 한화오션의 뭐예요? 대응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좀 말씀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팔월 이십일 장중 흐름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가는 십만 이천 원으로, 자, 일단 오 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가 십만 이천 원을 출발해서 하중 고가 얼마요? 십만 칠천 원, 저가는 구만 구천백 원까지 좀 변동폭을 보였는데요. 종가는 십만 오천 원에서 마무리가 될 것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이처럼 하루 변동폭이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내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것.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뭐예요? 변곡 구간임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십만 원 round figure 심리 지지선 진입 여부가 핵심의 변수이기 때문인데요. 어, 이틀 전인 팔월 십팔일에는 플러스 이 점 사사 퍼센트로 요동친 모습을 보인 만큼 팔월 십구일에는 마이너스 이 점 구삼 퍼센트 빠진 모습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었죠. 현재는 단기 변동성이 매우 높은 시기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이 약 백칠십만 주, 거래대금은 천이백억 원, 시가총액은 지금 얼마입니까? 삼십이조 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형주 못지않게 매매 집중도와 관심도가 반영된 날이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점을 이해하지 못하신다면 이 흐름도 좀 해석하기 어려울 수 있겠죠. 이제 뭐 차트적 관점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팔월 십팔일 십만 구천이백 원 고점 이후 하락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윗꼬리 캔들, 갭하락 장중 저가 등의 주가 힘이 빠지는 이러한 신호로 좀 작용을 했는데요. 십만 원대는 심리적 지선 중심입니다. 이 구간이 무너지면 얼마요? 구만 오천 원에서 구만 팔천 원까지 조정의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지금 오일선 아래 이십일선 근접해 있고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은 우상향 추세를 아직 유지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중장기적 상승 추세 유지를 하고 있대 단기적인 뭐요? 불안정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얼마예요? 약 사십오 수준으로 과매도는 아니나 어, 조정 지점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데드 크로스 진행 중으로 하방 압력이 잠재적으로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하단 터치 부근 반등 대기를 보여주고 있고, 결론적으로는 이 기술적으로 조정 구간을 지나고 중립에서 아랫단 반등 가능성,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열려있는 불확실성이 있는 시기인 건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요? 단기적인 실시간 대응이 좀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이제 뭐 실적 중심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정말 실적 탄탄하죠. 상반기 실적은 일 분기는 매출 약 삼조 천사백억, 영업이익 이천오백억, 오피엠 팔 퍼센트 초중반 수준이었고요. 이 분기는 실적 컨센서스 상회하면서 오피엠 구 퍼센트 찍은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사업 믹스 개선은 엘엔지 운반선, 해양 플랜트, 군함 수주가 고르게 증가 중에 있고 방산 비중이 확대되면서 고부가가치 구조가 강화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증권사 최근 리포트 트렌드를 좀 보면은 케이비증권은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십일만 오천 원 이상 상향 가능하다 라는 의견을 냈고요. 동종 해외사 정당화 비교 분석을 해봤을 때 미국 진출 기대와 수주 리스크 분산, 다중 모멘텀으로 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중 모멘텀으로 좀 평가를 받고 있고요. valuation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 피이알은 약 열다섯 배에서 열여덟 배, 업종 평균보다 약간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하지만 이 실적 성장 속도와 수주 모멘텀을 좀 고려하면 타당한 평가라는 좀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은 매우 강하며 수출 모멘텀 기반으로 중장기 투자의 논리가 충분히 좋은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누가 사고 누가 팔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최근 삼 거래 수급 흐름 보면 개인은 꾸준히 순매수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고 외인은 조정 중 일부 순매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 일부 차익 실현 포지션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즉 개인이 주가를 지탱하고 있는 구조인데 외인과 기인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면 공격적인 뭐예요? 반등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연기금과 보험, 투신권, 주요 기관 보유 비중 미친 여부를 확인해보면 이들은 보통 안정성 기업 가치 기반 좀 접근하고 있는데 수급 복귀 시 강한 신호로 좀 해석을 해도 무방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대차잔고와 공매도에서 좀 말씀드릴 건데 현재 공매도 잔고는 과도하지 않지만 대차잔고 증가 기록은 공매도 확대 가능성을 짜라고 있고요. 따라서 공매도가 유입이 되면 하락 압력, 반대로 사라지면 숏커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예요? 주가가 우리가 팔월 이십오일 기점으로 기관과 외인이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공매도 하방 압력이 사라지게 되면 숏커버 숏스퀴즈 강력한 뭐예요? 십이만 오백 원을 뚫어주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으로 오션이라고 빠르게 남겨놓으시고요. 남겨놓으신 분들은 뭐예요? 소통방에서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매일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좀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라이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소통방에서 이렇게 글로써 같이 좀 대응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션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문자로도 같이 실시간 대응 처리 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오션 두 글자 보내셔서 단기적인 큰 변동성 안에서 우리가 한화오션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해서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지금 차트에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이라고 보이시죠? 화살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예요? 빨간 색깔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매도 타점인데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 지표 설정까지 제가 같이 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뭐예요? 세 번의 수익 구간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었다. 이 지표만 활용을 하더라도 이 지표 설정까지 같이 하시고 소통방까지 입장하시고 문자까지 좀 받아보신다고 하면요. 여러분들께서 이 단기적인 큰 변동성 속에서도 한화오션을 뭐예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이 지표 설정 같은 경우에는 모든 종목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혼자서 매매를 좀 연습함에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한화오션 뭐예요? 신고가 한번 시원하게 가보자. 신고가라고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상대는 삼공사구 구육일사로 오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호로 좀 보내는 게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그 간편 문자 안전 링크를 좀 준비를 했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제가 달아놨는데 이 안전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에서 바로 문자 메시지창으로 넘어가지고요. 제 개인 번호는 여기에 자동이 입력됩니다. 여기다가 뭐예요? 오션 두 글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실시간으로 입장 승인 처리 도와드릴 거고요. 단타방, 단타 종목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입장 요청해 놓으시면요, 제가 승인 처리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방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한 일, 이 분 정도만 간단하게 좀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뭐예요?
정말 중요한 우리가 단기적인 변동성 큰 폭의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이 차 상승 시작점에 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집중을 해야 될 구간에 와 있고요. 오늘 장중만 보더라도 이십일선을 이탈해주면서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어제보다 두 배 이상에 가까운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투매 물량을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선, 방산, 원전, 조방원을 세력들이 크게 이런 이슈들로 흔들어내고 있는데요. 다행히 조선 같은 경우는 원전이나 방산에 비해서는 큰 폭의 이런 흔들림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뭐 그나마 다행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도 우리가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이러한 하락 속에 뭐예요? 우리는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그만이다 라고 제가 강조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뭐예요? 매도 금지로 대응하셔야 되고요. 전량 매도 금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영리하게 뭐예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로 대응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크게 손실 보는 일이 없을 거기 때문에요. 그대로만 제가 타점 드릴 거니까 따라와 주시면 되겠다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 드리면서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 단타로 일억 만드는 거 단돈 백만 원으로 수개월 내로 일억 만든 프로젝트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딱 하루에 씩만 수익이 되면 충분합니다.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기적의 프로젝트에 초대해 드릴 텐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드린 종목 이렇습니다. 하루에 딱 사 퍼센트 수익 난 종목을 드릴 겁니다. 이것을 매매하시면 되는데 제가 한 개에서 두 개, 많게는 세 개까지도 종목을 드릴 건데요. 이것만 가지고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딱 한 번 사 퍼센트면 그만하시면 됩니다. 이게 누적으로 재투자했을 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요. 욕심내지 않고 단타, 대투자한다라는 원칙만 지켜주시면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백만 원 여러분들 일 개월 지났을 때 이백십만 원이고요. 삼 개월째 천만 원 돌파합니다. 자, 오 개월째 기억나십니까? 백십구이 되면 일억 육백사십만 원 돌파라는 기적이 발생합니다. 제가 아침에 드린 종목 반드시 매매하는 거 약속 지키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매수매 타점 들어가는 매수매 타점인데요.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자율 매도거든요. 욕심내지 않고 사 퍼센트 수익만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매매면 충분합니다. 세 번을 넘지 않아서 리스크를 줄일 거고요. 자, 매일 원금의 수익을 재투자하시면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아침에 종목 이렇게 드릴 거예요. 종목명과 매수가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자율 매도, 꼭 원칙만 지켜서 하루에 사 퍼센트 이상씩만 수익 나는 거 원금과 수익을 같이 더해서 재투자를 계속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몇 개월에? 오 개월에 충분합니다. 이런 기적이 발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놓으시면 이 기적의 프로젝트 매일 여러분들 종목 한 개에서 두 개, 많게는 세 개까지 그중에서 한 번만 수익 나는 것을 원금을 통해서 재투자를 하시면 기적이 나오는 프로그램 꼭 참가하십시오. 단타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문자로 보낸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시청자분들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간편 문자 발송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자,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메시지 창으로 자동 넘어가지고요. 문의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다가 뭐예요? 단타라고만 적어주시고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자동으로 입력되기 때문에 단타라고만 적어주시고 전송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삼성전자 눈독 들고 있는 엠엠에이 황제주 이천 퍼센트 폭등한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단돈 이천 원대입니다. 지금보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팔백조 원대 시장 규모에 대한 삼성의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황제주 단돈 이천 원대 이 종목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젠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의 일밖에 안 남았는데, 자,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 위가 뚫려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드리는 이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황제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속된 흑자 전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하죠. 또 에이아이 기술 집어넣으면서 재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천 퍼센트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이의 황제주라고 분석 끝난 상황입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린 겁니다. 삼성전자는 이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은 이백오십 조 투자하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 퍼센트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드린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팔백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뭐요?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는 것이고 더 늦기 전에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이 찍어버린 황제주 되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큰 돈들 들고 있고 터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이천 원대에서 얼마나 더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능가할 수 있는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전자 엠엠에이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삼공사구 구육일사 번호로 전환하시면 안 되고요. 문자로 간단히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 찍어버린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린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물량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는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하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종목입니다. 지금 바닥권이 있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숫자 일 꼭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